아, 진짜 인도 대단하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라카입니다. 여기 지금 루앙프라방 기차역이거든요. 아, 비엔티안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기차 타러 왔는데, 와, 사람들 진짜 많네요. 와, 이제 출발합니다. 와, 아, 제가 비엔티안에 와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탈 건데 인도로 갑니다. 아, 씨, 인도 걱정된다, 씨. 비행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점심을 먹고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인도 떠나기 전에 좀 맛있는 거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좀 깔끔해 보이네. 아, 아, 여기서 밥 먹어야겠다. 돈이 어중간하게 남아가지고 이거 다 쓰고 가야 돼요. 음식 나왔습니다. 벌레노제. 오예, 햄버거까지. 햄버거. 아, 저는 이렇게 푸짐하게 먹고 좀 쉬었다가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도, 인도 큰일 났다. 어. Last?
Have your passport.
어, passport.
Your final to Kolkata, India, right?
Yeah.
You have visa for India already?
No, arrival.
On arrival.
Arrival visa.
Uh, you have ticket go out from India too?
Uh, I, I'm not.
How long you stay in India?
Uh, maybe one month.
You buy the ticket after one month.
Okay, I will buy ticket.
Just move to the counter there.
Are you going to check in this bag? Check in, righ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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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econd floor boarding.
Thank you so much. My bag already. In... 와, 빡시다. 아, 이게 인도라서 그런지 return ticket이랑 호텔 숙박까지 다 물어보더라고요. Return ticket은 보통 이십사 시간 이내로 취소하면 공짜로 환불해주거든요. 일단 그거를 이용할 거고, 숙소는 제가 미리 예약해놔가지고 와, 그나마 다행이다. 아, 이제 타러 가자. 아우, 체크인도 어렵네. 일단 인도로 직항으로는 못 가고 방콕으로 환승해가지고 인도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일단 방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콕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아, 다음 출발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지금 빨리 찾고 가야 돼요. 아, 씨, 제일 멀어. 아, 씨. 아, 지금 들어가고 있네. 아, 얼른 비행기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벌써부터 인도 사람 보니까 좀 두근거린다. 아, 씨.
그러면 인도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 비자는 도착 비자였어요. 이 비자 안 받았음. <laughs> 아, 모르겠다. 여기는 인도의 콜카타 공항이거든요. 도착 비자를 받은 썰을 풀자면 결과적으로 밤 열두 시 반에 제가 여기 도착했거든요. 일단 지금 시간은 네 시입니다. <laughs> 도착 비자 받는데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운이 좋은 사람들은 뭐 한 시간 정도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도착 비자라고 얘기하면 일단은 벌부터 받아야 돼요. 제 구석에 의자 하나 있는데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 비자 받은 사람들 다 통과하는 거 구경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도착 비자 제 거 하거든요. 그거 기다리는데 막 한 두 시간 썼고, 그리고 제가 미리 다 작성해가지고 제출했는데 여기 공항이 좀 희한한 게 제가 적은 것들을 컴퓨터에다가 다 입력을 하고 그리고 또 손으로 다 써요. 그거 한다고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와, 한 시간 내내 서 있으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도착 비자 받는데 이천 루피 필요하거든요. 다른 델리 공항에서는 신용카드가 가능하다 해가지고 일단 충전을 시켜왔는데 여기는 무조건 현금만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념으로 좀 가지고 있겠다고 태국 돈을 한 천 바트 넘게 좀 들고 있었는데 그거 환전하니까 이천 루피 좀 넘게 받아가지고 그걸로 비자를 샀거든요. 내리자마자 바로 환전소 있으니까 거기 환율은 완전 쓰레기지만 그래도 거기서 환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저는 한 한두 시간 끝나고 좀 밤새도록 대기하고 있다가 밖에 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비자 받다 보니까 그냥 다 지나갔어. 그래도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인도로 넘어와가지고 그것도 다행이고, 저는 여기서 해 뜰 때까지 좀 쉬다가 그러고 제 인생 첫 인도 여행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침 해가 다 떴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거 실화인가? 이 공기 상태 이거 맞나? 와, 이거 안개인지 아니면 먼지인지 모르겠다. 와, 충격이다. 일단 돈부터 뽑고 숙소에 있는 데까지 버스를 탈 수 있더라고요. 버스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에이티엠기 앞에 왔는데 일단 돈부터 좀 뽑고 올게요. 와, 인도는 해자네. 돈 뽑았는데 수수료가 없어요. 와, 수수료가 없어. 아, 이제 다음 미션. 아, 인도는 뭔가 미션 같다. 버스 타고 제 호텔로 가야 되거든요. 어, 무하마드 알리 파크.
Muhammad Ali Park.
야, here, 어, here?
Yeah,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씨.
पीछे बैठ जाइए।
오케이. 와, 버스 이거 타고 한 시간 가야 되는데 삼백 원에 가고 있어.
조금 있으면 내려야 되는데. 와, 이거 내릴 수 있겠나? 버스 괜히 탔다. <laughs> 힘들어. 와, 진짜 힘들게 내렸다. 와, 씨. 아, 그래도 제가 어디 내릴지 잘 모르니까 옆에서 다 알려주고 하더라고요. 인도 사람들 착한데? 그렇게 사기꾼이 많다고 하던데 어떻게 변할지 나도 궁금하다. 아무튼 빨리 숙소 가서 짐부터 맡기고. 와, 근데 이런 건물들은 멋있다. 내가 생각했던 인도랑 좀 다른 느낌인데? 이번에 잡은 숙소가 제가 한 삼성급 사만 원짜리 숙소를 잡았거든요. 인도에 좀 익숙해지려고 비싼 걸 잡았는데, 근데 여기 골목이 그 비싼 호텔이 있을 만한 분위기가 아닌데. 와, 입구는 한국에 있는 모텔인데. Hello.
Yeah, hello sir.
Yeah, I have a reservation to Agoda. 체크인 시간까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은 유심부터 사고 그러고 가야겠다. 아, early 체크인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아, 여기 완전 시장길이네. 어이구야. 나 그래도 여행은 꽤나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와, 여기는 끝판왕이네. 와, 씨. 아, 여기서 한 삼십 분 이상은 걸어가야 되는데, 아, 씨. 한 십 분 걸었는데 좀 힘들다. 어, 제가 버스 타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지하철 타고도 갈 수 있어가지고 지하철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무슨 지하철이 이렇게 생겼어? 찾긴 어려워도 구성은 잘 되어 있네요. Hello. Uh, I'm going to go uh, Park Street.
Ten, ten, ten.
ten rupee. 아, 지하철 타고 오니까 금방 오네요. 지하철 안에는 카메라를 켜지 말라 해가지고 껐긴 껐는데 생김새는 그냥 한국 지하철이랑 완전 똑같아요. 어, 이 택시가 여기 콜카타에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보면 귀엽다. 엄청 old car 같이. 빵빵거려도 이 택시는 귀엽네. 여긴데? 여기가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심카드 파는 걸로 유명한데 여기 아닌가? 아, later? 오케이 오케이.
Japan?
Korea.
Very nice. My one friend, next month, Korean coming there.
아, really?
My good friend.
<laughs> 기다리라고 하시네요. 기다려봐야지.
What do you name? Name?
Name? 지훈. Yeah, 지훈.
I understand.
<laughs> Yeah.
I know many times foreigners people that taking, I speak here home.
Ah, really?
No problem.
<laughs> No problem.
How many day India?
Uh, I don't know, maybe one month?
Very nice.
<laughs>
I'm really, I'm promise, I'm not joking. My one Korean friend, beautiful, very nice.
Yeah. Yeah. <laughs> Yeah.
See, come in India.
어, 네온진.
Yeah, no.
코리아.
<laughs> 아, Korea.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देखो बात करने बोला, हम बात कर रहा ना, तो क्या है बात करने?
김치국밥.
क्या है यहाँ बात करने?
Oh.
यहाँ बात करने क्या है?
Are you?
जाइए यहाँ से।
Thank you.
तो बस
Okay.
Bite.
Hello. Uh, I wanna, I wanna buy uh, two Balashi
In which day? Today, tomorrow?
tomorrow.
Tomorrow.
Yeah.
In which class? Three A C.
Yeah, three A C. Sleeping.
Sleeping.
Yeah, yeah. 천팔백, 천팔백. 야.
You give me passport. First, you give me
어, 가격이 뭐 수수료 좀 되네. 오, 맛있다.
Keep very T V.
No problem, boss.
오케이.
Okay.
Thank you.
Welcome, boss.
Thank you so much.
Welcome.
제가 원래 이거 티켓을 인터넷으로 사놨었거든요.
Hi.
이게 티켓이 확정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대기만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시 표를 살려니까 완전 다 매진인 거예요. 그래서 좀 막막해가지고 기차역 갈까 했는데 그냥 여기 수수료 한 팔천 원 먹은 것 같은데 내일 당장 갈 수 있으니까.
আমাকে I'm sleeping still very very cold.
아, give money?
Uh, I'm cooking.
<laughs> I don't have enough money.
No, no, food, I'm cooking.
아, SIM card?
Yeah, one month.
For one month.
So just one minute.
Yeah, okay, okay.
I open my shop.
아, yeah, yeah, sure, sure, sure. 아, 그 사장님 드디어 오셨네. <laughs> 이게 그 유명한 간판이던데.
one point five G B every day.
야.
All free.
Okay, thank you. Thank you.
I welcome long tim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And
아, 예.
no, no, little rice dal, please.
아, 이제 유심도 다 샀고 기차표도 구했고 오늘 미션은 다 끝냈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유심 사는데 그 아주머니가 배고프다고 막 돈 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친절하게 이렇게 다가오길래 왜 의심을 안 했지? 그래서 백 루피 여기 쥐어줬습니다. 인도에서 이런 친절은 다 거절해야겠다. 와, 이거 심카드 바꾸는데 한 삼, 사십 분 걸렸거든요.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근데 끝까지 옆에 있어. 아, 진짜 어질어질하다.
아, 진짜 인도 너무 어렵다. 아, 진짜 인도 대단하다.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돼. 아니, 제가 숙소를 예약했거든요. 아, 진짜 오래전에 예약했는데 꽉 찼다고 안 된대요. 아니, 이거 아고다로 예약했거든요. 아, 근데 막상 체크인 시간 되니까 꽉 찼다고 안 된다고 하네요. 인도 첫날부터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그래서 빨리 예약 다른 거 하고 딴 데 가고 있습니다. 비용은 후불 지급이라서 따로 안 냈거든요. 아, 들어가서 씻고 딱 쉬려고 했는데 아, 진짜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와, 씨. 제가 여행하면서 숙소 이렇게 빠꾸 당한 거 처음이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Hello, uh, I have a reservation. Okay, thank you. 아, 진짜 인도 쉽지 않네요. <laughs> 아무튼 저는 인도 잘 도착했고 내일은 바라나시로 떠나는 기차를 탈 예정이거든요. 하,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안녕.